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운성에서 병지 다음에 오는 사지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십이운성은 잘 이해하고 나서 사주풀이를 할 때 적용하면 적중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공부해야 할 것 중에 하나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아, 아직도 십이운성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면 이번 기회에 모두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 이 부분은 십이운성의 개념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미 앞에서도 다룬 내용인데요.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같은 내용이지만 설명하니까 참고하신 분들은 건너뛰고 다음 내용부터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어, 십이운성은 천간이 생황사절하는 원리를 이루는 말인데요. 천간이 지지를 만나서 어떤 상태에 놓이게 되는지 열두 단계로 나누어서 파악하는 이론입니다. 사람 또는 사물의 발전 변화가 열두 단계를 거쳐서 발생, 성장, 소멸하는데 천간을 기준으로 지지가 어떤 단계에 놓이는지 파악하는 것이 천간, 생황, 사절입니다. 이것을 십이운성 또는 포대법이라고 합니다. 고서에서 다루고 있는 십이운성에 대한 내용은요. 어, 자평진전에서는 어, 양은 순행하고 음은 역행해서 양생음사, 음생양사를 주장합니다. 그리고 적천수 천미에서는 음간의 십이운성을 인정하지 않고 음간은 양간을 따라서 십이운성이 진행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생음사를 비판하고 음간, 양간 구분 없이 동생, 동사를 주장합니다. 이렇게 두 고서의 주장이 다른데요. 학자들 중에는 아예 십이운성을 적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자평진전의 양생음사, 음생양사의 이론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십이운성은 일주의 왕세강약을 구분해서 사주를 파악하고 길흉 화복과 수명까지도 내다볼 수 있는 기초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격이나 운세, 직업 등을 판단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십이운성을 적절하게 적용하기 위해서는 모두 암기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십이운성의 열두 단계는 장생, 목욕, 관대, 건록, 제왕, 쇠, 병, 사, 묘, 절, 태, 양 이런 순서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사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지의 경우는, 어, 양간이 생하는 곳에서 음간이 사하고, 그리고 반대로 음간이 생하는 곳에서 양간은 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갑목의 경우는 을목이 생하는 지지 오화에서 사하고, 그리고 천간 을목은 갑목이 생하는 해수에서 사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병화는 유, 정화는 인, 그리고 무기토는 화, 화토동법으로 병정화와 같이 가니까 유와 인에서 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간 경금은 자수에서 사하게 되고 천간 신금은 사화 경금이 생하는 사화에서 사지에 놓이게 됩니다. 천간 임수는 묘, 그리고 계수는 신금에서, 어, 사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육십갑자에서 사지에 해당하는 것은 갑오, 을해, 경자, 신사 이렇게 네 개가 사지에 놓입니다. 어, 죽음을 뜻하는 사는 생명체의 기능이 모두 정지되는 의학적인 관점처럼, 어, 십이운성의 사는 병상에 누워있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단계라서 부정적인 기운으로도 볼 수 있지만 힘을 집중해서 결실을 맺는 단계로도 볼 수 있는 장점도 있고, 또 정신적인 활동이, 어, 활발해지고 강인한 정신력도 갖고 있습니다. 사주에서는 사의 기운이 강하면 사교성은 없습니다. 그러나 무엇인가 시작하게 되면 우직하게 밀고 나가는 힘이 있고 집중된 정신력이 있어서 아이디어가 뛰어나고 두뇌가 좋고 선견지명이 있습니다. 독창적인 창작력과 적극성 그리고 진취성은 부족하지만 연구하고 탐구하는 능력은 뛰어납니다. 또 사에 놓이면 결단력이 결여되어 있어서 속 시원하게 일을 진행시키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소극적인 성격이라 좋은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어, 사지를 놓으면 겸손해서 잘 나서지 않고 분수에 맞게 처신하고 출세는 다소 늦지만 묵묵히 자기 일을 하니까 신망이 높은 사람입니다. 사지를 놓으면 성정은 착하고 마음이 약해서 적을 만들지는 않지만 고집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색적인 사람이라 정신적인 분야에 적합한 사람입니다. 학술, 예술 방면으로 진출하면 좋고 종교, 철학, 심리학, 고고학, 역학 등에도 적성이 맞는 사람, 사람이 많은데, 어, 예술적인 분야에는 능력이 있어서, 어, 그리고 또 영감과 창의력이 있어서 타인에게 인정을 받는 장점도 있습니다. 몸은 허약해서 운동에는 소질이 없어 싫어하고 운동을 싫어하고 고뇌하고 겁쟁이 같은 면도 있는데요. 남명의 경우는 처와의 인연이 쉽게 변하기도 합니다. 어, 사지가 연지에 놓이면 부모 자녀와는 인연이 없고, 그리고 월지에 놓이면 형제 자매 간의 분쟁이 있고 형제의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일지에 사가 놓이게 되면 어려서 병약하고 생기가 없습니다. 여명의 경우는 산액이나 유산이 있을 수 있고 중년 이후에는 운세가 호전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사가 시지에 놓이게 된다면 자녀가 유학을 가거나, 어, 뭐 다른 이유로든 일찍 부모와 떨어져서 살거나 주거 변동 등 역마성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말년에는 자녀에게 봉양을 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사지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는데요. 장, 다음 장부터는 자평진전의 양생음사, 음생양사의 관점으로 갑목부터 계수까지 제가 지지에 놓이는 십이운성의 위치를 표로 만들어 놓았으니까 사지에 해당하는 지지에 대해서 참고하고 표를, 어, 머릿속에 넣으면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갑목, 을목, 병화무토, 정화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까지 이렇게 십이운성의 위치를 전부, 어, 기록해서 표로 만들어 놓았으니까요. 각각의 위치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잘 살펴보시고 이 표를 통째로 머릿속에 그려놓고 이렇게 암기하시면 더 훨씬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암기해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또 십이운성은 연간 기준, 일간 기준으로도 보지만 월간이나 시간 기준으로도 보고 또 각 주별로도 보니까 잘 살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반드시 사주 전체의 명식을 보고 참고해야지, 어, 또 충형이나 공망이나 희신, 기신까지도 저, 적용을 해야 되는데 단순히 십이운성의 특성 하나만으로 사주를 분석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오류를 범하지 말아야 되니까 잘 살펴야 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제가 정리한 내용은 또 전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자료를 찾아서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